왜 유대인 아버지는 아이를 야단치지 않을까? 요즘 아버지와 자녀 사이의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유대인 가정에서는 자녀가 아버지를 존경하고 성인이 된 후에도 공동체를 떠나지 않을까요? 반면 한국 가정에서는 왜 갈등이 잦고 아이들이 점점 아버지를 멀리하게 될까요? 오늘은 유대인 아버지의 특별한 자녀 교육, 즉 지혜로 이끄는 교육과 사랑의 매가 가지는 진정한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인의 교육 방식은 부드럽지만 강한 것이 핵심입니다. 스파르타식 강압 교육은 겉보기엔 강력해 보이지만 유대인의 자율교육이야말로 실제로 더 깊은 성과를 이끌어냅니다. 그 중심에는 아버지의 인내와 지혜, 그리고 신앙 중심의 교육 철학이 있습니다. 랍비 솔로몬은 아버지와의 성경 공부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답을 못해도 아버지는 화를 내지 않고 다음 주를 기대한다고 하셨다. 이런 아버지의 태도는 자녀를 부드럽게 감화시키고 성인이 되어서도 공동체에 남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반면 한국의 많은 아버지는 권위와 통제를 앞세우며 자녀와의 정서적 연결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는 자녀의 반항, 가출, 그리고 부모에 대한 분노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성경은 아비들아 자녀를 경노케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지나친 폭언은 아이를 무가치하게 느끼게 하고 때론 자기 인생까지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나친 폭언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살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녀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사랑의 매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랑의 매는 감정이 아니라 원칙입니다. 자녀가 고의로 부모의 권위에 도전할 때는 공의로 징계하고 곧이어 사랑으로 안아야 합니다. 왼손으로 징계하고 오른손으로 안아주는 것. 이것이 유대인의 교육이 말하는 공의와 사랑의 균형입니다. 매의 사용 시기도 중요합니다. 유대인은 십삼 세 이전, 즉 성년식 전까지는 철저히 가르치고 그 이후엔 대화로 훈육합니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은 단지 격언이 아니라 실제로 교육 심리학적 근거가 있는 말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통해 우리 가정의 교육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강압이 아니라 인격과 신앙의 힘으로 자녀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의와 사랑을 균형 있게 보여주는 것이 진짜 지혜 교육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아이와의 관계 속에서 왼손으로 훈계하고 오른손으로 안아주는 지혜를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도 깊이 있는 교육 이야기와 지혜로운 부모 교육 콘텐츠를 이 채널에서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쉐마 교육연구원.